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늘 마샬은 의외로 tax free인데 사람들이 없네요. 어디 갔죠, 다들? 아울렛으로 갔나요? 생각보다 사람들이 없어서 놀랐습니다, 지금.
여름이라 이런 라탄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이런 의자들이 예쁘더라고요. 이런 것도 수납하기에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의자들도 팔십 불이나 하네요. 중고샵 진짜 싼데. 아디다스 십이 불 구십구 전. 쿠션을 아직도 못 찾아서 현재 보고 있는데 가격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딱 대었을 때 얼굴에 많이 대게 되더라고요. 머리나. 그랬을 때 좀 면이 좋은 것 같아서. 그리고 에코백도 좀 관심 있게 보고 있거든요. 근데 아주 이렇게 딱 마음에 드는 거는 요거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씨엔씨 캘리포니아. 요건 약간 좀 뭐라 그래야 되죠? 빈티지스럽네요. 그죠? 뒤에 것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요것도 가격이 싸면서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오늘 tax free라서 그런지 물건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지금 물건들이 너무 없는 거예요.
다.
지금 그리고 티제이맥스랑 지금 마샬이, 어, yellow tag하고 red tag 시즌입니다. 빨리 달려가세요. 이런 거 진짜 크더라고요. 이런 거는 좀 이렇게 치즈 같은 거 넣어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피자 같은 거 먹을 때 뿌려도 좋을 것 같고, 가격은 정말 좋네요. 딱지가 진짜 몇 개가 붙은 거죠? 이런 거는 기프트 카드하고 선생님한테 새학기 시작할 때 선물 주면 좋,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좀 학생들 많이 그렇게 챙기거든요. 이런 것도 작은 양초 같은 거 넣어놔, 넣어도 예쁘고 포플리 같은 거 넣어도 예쁠 것 같아요. 그죠? 이거 칠십 점이어가지고 칠십 전이어가지고 말이 꼬이네요. 사왔습니다. 요거는 좀 특이해서 이쁘다는 것보다는 봤고요. 아, 이런 거 보면 사고 싶어요. 이렇게 색칠하고 싶은 가격도 좋네요. 이것도 빈티지스러운데 어, 딱지가 몇 개나 붙었네요. 이런 것도 저는 좀 좋아요.
지금 세일을 진짜 많이 돼요.
이렇게 메이크업 같은 거 그런 거 넣어놔도 좋을 것 같고, 뒤쪽에 예쁜 게 있어서 어우, 쓰러질 뻔했네요.
그래가지고 예쁜 거 너무 많습니다. 이런 것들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요런 거는
나무로 돼 있어서
예쁘더라고요. 이런 건 사용 용도가 굉장히 다양할 것 같기는 해요.
테이블 가격 너무 좋네요.
컬러감도 예쁘고, 그리고 예쁜 요런
이것도 참 예쁘네요.
페이퍼 타월 꽂이도 있어서 봤습니다. 가격 진짜 좋지 않나요? 무슨 이거 중고샵 가격보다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아래에 나무로 된 받침대가 너무 예뻐서 봤습니다. 이런 거 테이블, 큰 테이블이나 이런 데도 <gasps> 지금 가격 진짜 좋죠?
이런 거 진짜 십팔 불이면 진짜 싸네요. 이런 거. <gasps> 이거 너무 싼데요?
아, 플라스틱. 이런 거는 파티 할 때 좋네요. 지금 clearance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이것도 너무 예쁘네요. 과일 같은 거 올려놔도 예쁠 것 같아요. 이거는 세일 아닌데 오 불 구십구. 이거는 뭐죠? 십이 불? 아, 이것도 귀엽네요. 옐로우 태그이 나오는 달입니다. 그래서 옐로우 태그 찾으러 가야 되는데 저희 지금 하시고 계시죠, 저분이. 이런 거는 어느 정도, 이런 거는 얼마 정도 하나요? 이런 것도 예쁘네요. 칠 불 구십구죠. 응? 다 하고 왔어? 샀어? 이거만 있으면 되는 거야? 자, 이렇게 보면 제로죠. 이렇게 세금이 안 붙습니다.
자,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산 거야? 세금 안 붙게. 둘, 셋. 줄을 이렇게 많이 섰어?
나 여기 이런 데 있으면 뭘 살 것 같아.
어, 슬슬 벌써 배가 고픈데? 닌, 어, 니네 배고프지 않니?
아, 진짜요?
라스 오면 꼭 해야 되는 신발 쇼핑 아시죠? 요것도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특이하고 수펠이, 그리고 아래에 이렇게 미끄러지지 않게 돼 있어서 이거는 케이트 스페이드 삼십구 불, 가격 좋죠? 근데 이런 거는 때가 많이 타가지고 벌써 뗐다는데요? <laughs> 디스플레이 하면서 흰색은 그게 안 좋아요. 이런 것도 예쁘더라고요. 아래 미끄러지나? 아, 이건 조금 미끄러지겠다. 가격이 십일 불 구십구 전 진짜 싸네요. 가벼웠어요. 탐스. 근데 이거는 누가 뭐 신다가 리턴했나요? 왜 이래요? 왜 이렇게 더럽죠? 어, 좀 느낌이 별로 안 좋은. 반스 이거는 약간 좀 너무 귀엽더라고요. 아이들 것 같았어요. 좀 사이즈가 컸으면 샀을 텐데. 이것도 아 밑에가 이런 거는 진짜 밑에가 좀 조심해야 돼서 컬러가 예뻐서 봤더니 텅텅 빈 거 보이세요? tax free라. 랄프 로렌 포실포실 털 실내화라고 그래야 되나요? 이런 거는 있어서 한번 봤고요. 저 집에서 신을까 해서 봤는데 그냥 두고 왔습니다. 사놓은 게 있어가지고. 이것도 가격이 진짜 좋죠. 탐스 거. 이런 것도 가볍게 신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코치도 보니까 팔십 불이어가지고 잠깐 구경했습니다. 근데 조금 무거웠어요. 요새 신발 무거운 건 진짜 못 신겠더라고요. 암만 뭐 예쁘고 해도.
어, 너무 귀엽다. 이거 봐, 승현아.
너무 더워서 설빈에 저희 팥빙수 먹으러 왔는데 오늘 알바생이 까먹고 연유를 안 줘가지고 너무 맛없게 먹고 있다가 <laughs> 기억나서 말했더니 저희 그냥 서비스로 토스트를 해주셨어요. 매니저분께서. 살짝 기분 상했다가 매니저님이 잘해주셔서 고마웠습니다. 또 갈게요. 지나가다 같이 일했던 어, 친구를 만나서 담소하고 있는 에드워드. 목하고 어, 와이셔츠 사러 중고샵에 왔는데요. 진짜 득템했거든요. 저희 정말 휴고보스 made in 유에스에이로 사가지고 갑니다.
중고샵. 오빠 이거 입어봐. Made in 유에스에이.
이거 저희 그 세탁소 가가지고 세탁한 다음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승현아, 이것도 엄마 휴고보스 칠 불. 칠 불 이거, 이게 진짜.
정말 완전 득템.
야, 정말 대박.
아이들도 너무 신나했어요.
어, 너한테도 잘 어울리는데? 오, 이거 진짜 색도 디자인.
오늘 하루도 이렇게 득템하고 집으로 갑니다. 고맙습니다.